안녕하세요. 킹의 움직임을 공부해 볼 거예요. 킹이 한 칸씩 움직일 수 있고요. 블랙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. 옆으로 갈 수도 있고 뒤로 갈 수도 있고, 단 폰은 뒤로 못 움직여요. 한 번 움직인 폰은 뒤로 못 가고 무조건 앞으로만 갈 수 있어요. 여기 한 번 움직인 폰은 몇 칸 가요? 한 칸. 화이트 킹은 어느 곳든지 한 칸씩 갈 수 있지만 잡히는 곳으로 못 가요. 킹이 죽는 곳으로 못 가고요. 킹과 킹끼리는 서로 붙을 수가 없어요. 다른 모양으로 한번 볼게요. 킹 보시면 한 칸씩 가요. 지금은 이 킹이 여기로 못 가요. 화이트 킹이. 왜냐면 폰 때문에. 폰은 공격할 때 대각선을 잡는다 그랬죠. 킹은 이곳에 못 가요. 블랙 킹도 마찬가지예요. 폰이 이렇게 가면은 블랙한테 잡혀요. 킹한테. 이곳은 갈 수 있어요. 블랙 킹은. 단 블랙 킹이 이곳을 못 가는 거예요. 왜요? 폰이 대각선을 공격하기 때문에. 폰은 앞에 있는 거 못 잡아요. 킹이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. 지금 화이트 킹이 이곳, 이곳, 이곳은 못 움직여요. 화살표가 없죠. 킹과 킹은 서로 붙어 있을 수가 없어요. 블랙 킹도 이곳, 이곳, 이곳 못 가고요. 화이트 킹도 이곳, 이곳, 이곳 못 가요. 누구 때문에요? 서로 킹과 킹은 서로 붙을 수 있다, 없다? 붙을 수 없다. 블랙 킹은 이렇게 냠냠 쩝쩝할 수 있어요. 화이트 킹 이곳, 이곳 못 가죠. 왜요? 누구 때문에? 킹 때문에. 이거를 어려운 말로 opposition이라고 해요. Opposition. 이 블랙 킹도 마찬가지예요. 이곳, 이곳 못 가요. 그럼 화이트 킹이 한번 이렇게 가볼게요. 이곳, 이곳, 이곳은 이 킹 때문에 못 가요. 이걸 뭐라 그런다고요? Opposition. 화이트 폰이 한 칸 갈 수도 있지만 맨 처음에 두 번째 줄에 있으니까 두 칸 갈 수도 있어요. 폰이 올라갈 수도 있지만 폰이 이렇게 하면서 앙파상 하면서 이 폰을 잡을 수가 있어요. 반드시 폰이 두 칸 갈 때 폰과 폰이 하는 규칙으로 이렇게 하면서 잡을 수 있어요. 하지만 다른 기물을 움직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앙파상 해요? 못해요? 못해요. 폰이 움직였을 때 바로 이렇게 가면서 앙파상 할 수 있어요. 이거 그냥 가면 이거 잡아요? 못 잡아요? 못 잡아요. 그냥 올라갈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가면서 얘를 잡을 수 있어요. 이게 뭐라고요? 앙파상. 킹에 대해서 배우는 거니까 킹만 좀 해볼게요. 블랙 킹도 이곳 이곳 못 가요. 마찬가지예요. 화이트 킹이 이곳 이곳 못 가요. 블랙 킹 때문에. 이렇게 움직여 볼게요. 폰이 움직이면은 뭐예요? 킹이 갈게요. 물론 폰이 끝까지 올라가면은 퀸이나 룩이나 비숍이나 나이트로 변신할 수 있어요. 이거를 어려운 말로 프로모션이라 그래요. 이 폰이 한번 움직여 볼게요. 왜 이 화이트 킹이 이곳에 못 가죠? 블랙 폰이 대각선으로 공격하니까. 폰이 퀸이나 룩이나 비숍이나 나이트를 변신할 수 있는데 이 중에 4개 중에 하나로 반드시 바꾸셔야 돼요. 누구로 바꿀까요? 퀸으로. 가장 좋은 퀸으로. 이거 잡을 수 있고요. 가장 좋죠. 잡는 게 이곳과 이곳뿐이 못 가요. 나머지는 움직이면 블랙 퀸한테 공격당해요. 폰이 올라오고 킹은 최대 8군데 갈 수 있어요. 왕과 왕이 마주볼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여기 서로 못 가요. 화이트 킹도 이곳 못 가고요. 블랙 킹도 이곳 못 가요. 폰이 올라오고요. 폰이 끝까지 올라오면은 뭐 할 수 있다고요? 프로모션. 퀸이나 룩이나 비숍이나 나이트 이 넷 중에 하나로 바꾸는데 가장 좋은 건 퀸이다. 킹이 이곳 못 가요. 킹 때문에. 이곳, 이곳, 이곳은 누구 때문에 못 가요? 퀸 때문에. 킹이 이런 곳 가면 돼요? 안 돼요? 안 돼요. 죽는 곳을 못 간다 그랬어요. 이렇게 체크하면 마찬가지예요. 이곳, 이곳은 퀸 때문에 못 가요. 이 네 군데뿐이 못 가요. 킹의 움직임에 대해서 공부해봤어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